탤런트 민영원입니다. 시청률 삼, 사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인기 드라마 속에 항상 등장했지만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너 진짜 에프포가 어떤 분들인지 아니야? 응. 키는 크지만 멀대는 아니고.
그러던 어느 날 민영원이란 이름 석자를 확실히 알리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어, 두바이 왕자가 한국을 자주 오가는데 우연히 두 사람이 만나게 됐어요. 이후 민영원의 미모와 착한 성격에 반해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교제를 하자며 프로포즈를 했죠. 두, 두바이 왕자요? 아랍권 국가 중 최대 성장을 기록하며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고 있는 그 두바이, 게다가 왕자라고요? 민영원에게 대시한 백만장자 아니 왕자는 바로 두바이의 대표 훈남 셰이크 함단 왕자였습니다. 이천구 년 미국 경제지 포브스가 선정한 세상에서 가장 섹시한 왕족 순위에서 사 위를 차지한 함단 왕자는 석유 왕국인 두바이의 통치자 셰이크 모하메드의 둘째 아들로 개인 재산만 무려 이십삼조 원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왕자답게 그의 친구도 대단합니다. 세계적인 프린스 영국 윌리엄 왕자와 유학 시절부터 절친한 사이라고 하는데요.
사람 무장해제 시키는 게 있더라. 이런 남자 은근 위험한데.
이런 대단한 왕자가 민영원에게 반해 전용기까지 타고 한국을 오가며 뜨거운 구애를 펼친 것인데요. 다만 전세기가 아닌 전용기를 가졌다면 정말 대단한 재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삼성, 엘지, 현대, 기아차, 에스케이, 한화그룹만 전용기를 소유하고 있을 정도로 고가인 전용기는 한 대에 무려 구백억 원, 일 년 유지 비용만 무려 오십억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두바이 왕자는 민영원을 보기 위해 구백억 원짜리 전용기를 타고 한국을 수십 번 오갔다는 얘기. 이렇게 대단한 두바이 왕자에게 대쉬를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민영원은 세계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민영원 씨 측에서는 뭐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가까운 사이인 건 맞지만 뭐 열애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이렇게 부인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과연 이제 민영원 씨가 정말 두바이 왕자의 뭐 부인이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이 모여, 모여져 있는데요.
전 애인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여자랍니다. 여자로 생각하지 마세요. 남자친구 만들 생각도 없고요. 친구 이상의 관계는 피곤해요. 혼자 있는 시간이 좋아요.
돈이에요?
결국 동화책에나 나올 법한 왕자님의 청혼을 거절하고 연기 활동 매진을
그럼 반만 받을게요. 내가 나한테 들킨 적도 있어.
너한테 이 정도로 꽂힌 남자 있다고 자랑하는 거지.
택한 민영원. 어쩌면 두바이의 왕비가 될 수도 있었을 민영원이 명단공개 백만장자가 대시한 스타 구 위에 올랐습니다.